안녕하세요, 탁송박사입니다. 오늘은 지금 십일월 칠일 화요일이고요. 시간은 아홉 시 사 분입니다. 지금 콜 하나 잡고 출발지 근처에 왔고요. 여기 동탄 영천동에서 수원 벤츠 서비스 가는 콜이에요. 이거 아침에 일어나 봤더니 이만 원에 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안 빠지니까 한 여덟 시 반 정도에 이만 오천 원 올렸어요. 그래서 이거나 타고 가려고 씻고 준비하면서 삼만 원까지 오르기를 <laughs> 바랬는데 아홉 시 출발 콜이었는데 삼만 원까지 안 올리고 이만 오천 원에서 앞에 출발 시간 없어지더라고요. 이게 예약 시간 올라왔다가 출발 시간 없어지면 손님한테 조금 늦는다고 양해 구하고 더 이상 요금 안 올리거든요. 그래서 이만 오천 원 그냥 잡고 왔습니다. 일단 빨리 움직일 거고요. 오늘은 그냥 웬만하면 주는 대로, 탁송도 주는 대로 <laughs> 좀 타보려고요. 자꾸 막 오천 원 때문에 자꾸 올려 잡으려고 하다 보니까 어제도 너무 많이 죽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웬만하면 너무 막 터무니없이 만 원씩 빠지는 거는 그렇고 한 오천 원 정도 빠지는 콜은 이제 콜이 없으니까 타볼까 합니다. 오늘도 목표는 탁송으로 이십만 원 하고 대리 십오만 원 해서 삼십오만 원 목표로 오늘 좀 열심히 해볼게요. 오늘 시작해 보겠습니다. 영덕동 수원 벤츠로 올라갑니다. 현재 시간 열 시 십삼 분입니다. 콜 하나 잡았고요. 영덕동 오토허브에서 화성 남양의 신남리로 되어 있는데 확인해 보니까 화성 시청 쪽이 아니라 마도 공단 가까운 쪽이고 <laughs> 버스가 애매하네요. 일단 도착해보고 버스 시간이 맞으면 화성시청 쪽으로 빠져나오고요. 뭐 안 맞아도 일단 화성 갔다가 화성시청 쪽으로 어차피 나와야 돼요. 뭐 시간 한 사십 분 걸리는데 금액 오만 원이면 괜찮은 거거든요. 일단 돈만 보고 가겠습니다. 화성 남양으로 출발하겠습니다. 현재 시간 열한 시 십이 분입니다. 여기 화성 신남리 도착했고요. 여기 화성 시청 쪽으로는 한 오 킬로미터, 오, 육 킬로미터 정도는 돼요. 오, 오, 육 킬로미터? 근데 버스가 지금, 지금 지나갔거든요. 손님이 지금 십 분째 통화 중이라 전화를 안 받아요. 다음 버스는 언제 올지 몰라. 이거 뭐 두 시간에 한 대씩 막 다니고 이런 버스들인데, 아, 난감하네요. 바 손님 연락되면은 시청까지, 어, 네가 전화 안 받아서 <laughs> 버스 놓쳤다고 시청까지 태워다 달라고 하던 거 해야 될 것 같아요.
아, 통화 중 대기를 해도 통화 전화하니까 고객이 통화 중이라 안 받는다 그렇게 멘트가 나오거든요. 아무튼 고객 연락 될 때까지 기다려 보겠습니다. 현재 시간 열한 시 오십이 분입니다. 지금 화성시청 앞까지는 버스 타고 나왔고요. 이 썩을 놈이 전화 안 받더니 외국놈이네요. 외국인인데 차 놓고 그냥 가라 그래서 버스 기다리다가 버스 타고 나왔고요. 여기 남양은 어제도 제가 여기 와서 오후에 네 시쯤 와서 아홉 시 넘어서 콜 잡아서 다섯 시간 넘게 죽었었거든요. 남양은 탁송콜이 잘 안 나와요. 가끔 가뭄에 콩나듯 나오는데 여기서 기다리다가는 또 한 세월 흐를 것 같고요. 전 여기서 버스 타고 수원 평동으로 들어가려고 해요. 평동 들어가서 콜 잡아야 될 것 같고, 버스 한 오 분 있으면 오네요. 평동까지 한 삼십오 분에서 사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. 나가는 길에 뭐 비봉이나 이쪽에서라도 뭐 하나 얻어 걸렸으면 좋겠네요. 일단 버스 타고 수원 평동 쪽으로 나가 보겠습니다. 현재 시간 한 시 이십삼 분입니다. 여기 고색동에서 광명 하안동 가는 거 잡았고요. 여기 착지가 하안동 매매단지예요. 금액은 삼만 원이고요. 한 사십 분 걸리는데 여기 평동에서는 빨리 도망가야 됩니다. 그래서 큰 거 잡으려다가 두세 시간은 그냥 죽어요. 일단 광명 가서 다음 콜 잡아보겠습니다. 현재 시간 네 시 십사 분입니다. 현재 위치는 지금 광명역이고요. 하안동에서 한 시간 넘게 있다가 콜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광명역 쪽으로 버스 타고 들어와서 광명역 그 먹자 가운데 광장 같은 데 보면은 컨테이너 박스로 해서 이동노동자 쉼터 있어요. 거기서 조금 대기하고 있었고요. 근데 바로 콜 떠서 여기 광명역에서 용인 보라동 가는 콜 삼만 오천 원짜리 잡았습니다. 시간 한 사십 분 걸릴 것 같고요. 네 시 반 출발인데 손님 지금 차 끌고 오는 중인데 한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정도 도착한다 그래서 일단 손님 만나서 보라동으로 내려가겠습니다. 현재 시간 다섯 시 이십이 분입니다. 여기 보라동 도착했고요. 여기 보라동 민속촌 근처죠. 전 여기서 아 보라동에서 있는 것보다는 앞에 큰 길 나가면 동탄 내려가는 버스 다니거든요. 동탄 내려가서 집에 잠깐 들어가서 쉬었다 나오던가 아니면 내려가면서 콜 있으면 다음 콜 잡고 운행하겠습니다. 일단 버스 타고 동탄 쪽으로 방향 잡아보겠습니다.
현재 시간 일곱 시 칠 분입니다. 여기 현재 위치는 영천동 십일자 상가고요. 아까 보라동에서 버스 타고 집에 들어가서 좀 쉬었다 나올까 하다가 날이 춥잖아요. 집에 <laughs> 들어가면은 소주 한잔 먹고 제낄 것 같아서 집에 안 들어갔어요. 그래서 십일자 상가 쪽에서 식사하고 커피숍에서 커피 한잔 하고 있다가 여기 십일자 상가에서 남광장 가는 거 이만 오천 원짜리 잡았습니다. 원래 한 이만 원 정도 찍어주는데 이만 오천 원이면은 가야죠. 십오 분임, 십오 분이면 가거든요. 일단 남광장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현재 시간 일곱 시 삼십오 분입니다. 여기 동탄 남광장에서 영천동 가는 거 잡았고요. 금액은 얼마야? 만 칠천 원이네요. 솔직히 이만 원짜리는 타고 싶은데 이 시간에 뭐 콜도 없는 시간대고 시간당 십 분이면 가니까요. 착지도 여기 가면 여기 영천동 테크노 회사 많은 쪽이라 착지도 괜찮습니다. 일단 영천동으로 다시 넘어가겠습니다. 현재 시간 여덟 시 십사 분입니다. 여기 영천동에서 동탄 청계동 여기 하나 꿈에 그리는데 동탄역 먹자 바로 건너편 아파트예요. 금액은 이만 천 원이고요. 이 시간에는 그래도 한 삼만 원 이상짜리로 해서 다른 지역으로 한번 넘어갔다 와야 되는데 뭐 멀리 나가는 거는 뭐 보이지도 않아요. 일단 뭐 주는 대로 뭐 이만 원, 이만 오천 원 이런 거 있으면 뭐 주는 대로 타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가리고 지금 할 상황이 아닌 것 같아요. 이것도 한 십 분이면 갈 것 같습니다. 네, 청계동 동탄역 부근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현재 시간 아홉 시 삼 분입니다. 여기는 지금 동탄역 앞에 먹자고요. 여기 동탄역 앞에서 여기 착지가 동탄 남광장 바로 앞쪽 아파트더라고요. 서해 아파트고요. 금액은 이만 이천 원이네요. 아, 뭐 삼, 사만 원짜리는 뭐 보이지도 않아요. 오늘 분위기가 동탄에서만 계속 돌다 끝날 것 같습니다. 일단 남광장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현재 시간 아홉 시 이십이 분입니다. 여기는 동탄역 바로 앞쪽이고요. 뭐 걸어가면 동탄역까지 오 분도 안 걸릴 것 같아요. 일단 남광장 쪽에서 뭐 오늘 큰 거 타긴 글른 것 같고요. 그냥 동탄 안에서 도는 거 이만 원만 넘어가면 웬만하면 그냥 타겠습니다. 그래야 될 것 같아요.
현재 시간 아홉 시 이십오 분입니다. 바로 콜 잡았고요. 뭐 그냥 삥 타려고 했는데 평택 비전동 사만 원 바로 자동 들어와서 그냥 잡았습니다. 내려가면 뭐 올라오는 거 뭐라도 하나 있겠죠. 시간은 한 사십 분 걸릴 것 같고요. 금액 사만 원이라 일단 내려가 보겠습니다. 평택 비전동으로 이동합니다. 현재 시간 아홉 시 오십팔 분입니다. 이거 평택 가는 거는 손님이 기다리라 그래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십 분이 넘어들고 안 오길래 전화했는데 전화를 안 받더라고요. 그래서 사무실 얘기했어요. 연락 안 된다고 어떻게 기다려야 되는지 취소해야 되는지 알려달라 그랬는데 사무실 손님한테 확인하고 연락 준다 그러더니 연락 왔네요. 손님이 취소비 이만 원 처리해준다 그랬다고 그냥 이거 이만 원으로 완료할게요. 현재 시간 열 시 사 분입니다. 현재 위치는 그대로 남광장이고요. 여기 남광장에서 성남 신흥동 잡았습니다. 착지가 성남 단대 오거리역 근처에 세이브존으로 찍어 놓으셨네요. 금액 오만 원이면은 잘 찍어준 겁니다. 성남으로 바로 이동하겠습니다. 현재 시간 열 시 오십사 분입니다. 현재 위치는 여기 단대 오거리역 앞에 세이브존 앞이고요. 여기서는 지금 여기서 밑에 모란역까지 이 라인이 쭉 내려가면서 큰 길 주변에 뭐 식당도 많고 노래방도 많아요. 근데 이쪽보다는 아무래도 모란역 쪽이 번화가거든요. 일단 모란역 쪽으로 버스 타고 내려가면서 다음 콜 잡아보겠습니다. 현재 시간 열한 시 오 분입니다. 여기 성남 모란 오일장 주차장에서 콜 잡았고요. 용인 김량장동 갑니다. 위치가 그 김량장동 시장 있는 쪽이라 착지 괜찮네요. 김량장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아, 금액은 삼만 팔천 원이네요. 현재 시간 열두 시 사 분입니다. 김량장동에서 용인 영덕동 흥덕지구 파출소라는데 그쪽이 그 흥덕 이마트 있는 부근이거든요. 거기도 먹자 있는 쪽이라 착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금액 삼만 원이고요. 시간 한 이십 분 걸리네요. 영덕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현재 시간 열두 시 삼십칠 분입니다. 진짜 흥덕 파출소 앞쪽에 왔네요.
요 밑에 내려가면 이마트 앞쪽이 먹자예요. 근데 여기 보니까 어? 인계 셔틀 출발한다고 돼 있는데, 아, 이거 타고 인계를 나갈까? <laughs> 여기 좀 시간이 늦어서 콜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거든요. 상황 봐서 이거 타고 인계로 한번 빠져나가던가 하겠습니다. 현재 시간 한 시 삼십오 분입니다. 여기는 여기 영통이고요. 영통역 앞입니다. 영통역에서 영천동 가는 거 잡았고요. 여기 영통까지는 아까 영덕동에 있다가 뭐 가게 문 다 닫고 콜 하나도 없더라고요. 그래서 영통 입구까지는 자전거 타고 한 이 킬로미터 나왔고요. 거기서 성남 쪽에서 내려오는 셔틀 타고서 여기 영통에 내렸습니다. 여기 와서 얼마 안 됐네요. 얼마 안 됐는데 바로 잡았고요. 근데 고객님이 어디 경유 한 군데 하신다고 하는데 뭐 돈은 준다고 하는데 어디 경유할지를 모르겠네요. 막 장지동이나 이상한데 아, 아, 너무 멀리 안 갔으면 좋겠는데 그냥 북광장 정도 갔다가 이렇게 오면 한 오천 원 더 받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영천동으로 가겠습니다. 현재 시간 두 시 삼 분입니다. 영천동 도착했고요. 경유는 그 신갈 아이씨 부근에 효성아파트 한 군데 들렸다 와서 경유비는 조금 받았습니다. 이제 오늘 마감하겠습니다. 오늘은 아홉 시에 첫 콜 타서 어휴, 오늘 총 열세 콜 탔네요. 콜수는 다 아마 아까 초저녁에 막 이만 원, 만 몇천 원 이런 걸 타서 콜수는 좀 늘어났고요. 오늘 총 운행거리는 이백십구 킬로미터 운행했고요. 오늘 통행료 세 건 내서 팔천 원 나왔어요. 오늘 총 매출은 삼십팔만 삼천 원입니다. 어? 계속 이제 일월달 되고 계속 일 없다 일 없다 진짜 매출 올리기가 좀 쉽지는 않네요. 앞으로 괜찮아지겠죠? 좋아져야죠. 근데 이제 내일하고 모레 날씨가 막 영하 십 도 넘게 내려간다는 것 같더라고요. 그 내일은 한겨울용 파카 입고 나올 예정입니다. 아까 남광장에서 평택 가는 거 한 삼십 분 대기하고 이만 원 받고 캔슬 난 게 오히려 그나마 매출 많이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평택 갔으면 아, 맘 올라오기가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. 그나마 오히려 그게 잘 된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보험을 어제 확대 탁송으로 넣었어요. 그래서 오늘부터는 이제 확대 탁송을 탈 수가 있거든요. 그 앞으로 뭐 캠핑카나 뭐 이 점 오 톤, 삼 점 오 톤, 오 톤 이 정도까지는 그 금액하고 방향 맞으면 이제 한 번씩 타보려고 합니다. 그 확대 타다 보면은 매출이 그래도 조금은 더 도움이 되겠죠. 일단 오늘은 늦었으니까 저도 들어가고요. 내일은, 어, 일어나는 대로 움직여 보겠습니다. 다들 고생하셨고요. 전 들어가겠습니다.